오늘 전국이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면서 평년과 비슷한 기온 분포를 보였습니다. 이 주말인 내일도 오늘과 비슷한 기온이 예상되는데요. 내일 서울은 아침 영하 이 도, 낮 기온은 칠 도로 예상되고요. 대전은 아침 영하 오 도, 낮 기온은 구 도로 예상되는데요. 이렇게 내륙 지역을 중심으로 일교차가 클 것으로 보입니다. 내일도 연무나 박무가 이어지겠습니다. 오늘은 중부지방의 미세먼지 농도가 높았지만 내일은 전국적으로 미세먼지 약간 나쁨 단계에 오르겠습니다. 아침에 일부 내륙에서 안개가 끼는 곳도 있겠으니까요. 교통안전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현재 전국이 대체로 맑은 가운데 울릉도는 소낙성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내일도 계속해서 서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는데요. 때문에 전국이 대체로 맑겠지만 동해안은 동풍의 영향으로 오후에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 강원 중북부 산간에 한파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내일 아침 이 지역에서 영하 십이 도 이하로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 아침은 서울 영하 이 도, 춘천이 영하 육 도, 낮 기온은 서울 칠 도, 광주가 십 도, 부산이 십일 도로 오늘과 비슷하겠습니다. 내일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영 점 오에서 이 점 오 미터까지 일겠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